하게 됐을 때는 오후 8시에 문을 닫았어요.
2명.
2명.
2명까지.
아, 그래요? 부부끼리 더 멀어지시는 분이 계시던데. <laughs> 이제 그 남편한테 뭘 물어봤을 때 대답을 안 하면 화가 난대요. 근데 대답을 하면 더 화가 난다더라고요. <laughs> 남편은 뭐 돈 들여서 광고를 해라, 뭐 돈 들이면 된다 이렇게 하는데 저는 좀 가난하거든요. 가난하기 때문에 <laughs> 너무 불쌍하게 쳐다보세요. <laughs> 네, 그렇게 뭐 많은 매출이 일어나고 하는 건 아닌데, 네, 어쨌든 전국에 널어주시니까. 네, 그래서 안 사주시니까. 네. 뭐 상방동 어디시냐고, 여기 20년 동안 지나다녔는데 본 적이 없다. 네, 저희 가게가 숨어 있거든요. 숨은 맛집입니다. 진짜 숨어 있어요. 찾기 진짜 힘들거든요. 네, 또 뒤에서 욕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니 사람 밥 먹으라 해놓고 밥도 안 먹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구나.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네, 이게 대구탕을 왜 했는지 물어보셨는데 제가 너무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이게 예, 그런 이야기까지 나올 이야기인가 괜찮은데 죄송합니다. 생각해보니까 그때도 생선이었네요. 갑자기 생각이 아, 저도 이제 예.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오늘 냉동고에 꽉 채워놓은 거는 지금 이미 다 나가가지고요. <laughs> 아, 웃으면은 너무 티나는데. 네. <laughs> 요렇게 어르신들 모아놓고 약간 그 판매를 하는 오실 분들이 어르신들이라는 건 아니고 하시면서 웃으면서 하실 수 있는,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웃으면서 하실 수 있는 그런 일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